안녕하세요. 유튜브 채널 야가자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류창희국수 청주 가경점입니다. 기다리던 멸치국수가 나왔습니다. 어, 비주얼이 참 좋네요. 양도 충분합니다. 국물 맛도 괜찮고 아까 봤던 글귀처럼 면이 정말 진짜로 탱글탱글 아주 쫄깃쫄깃합니다. 비빔국수도 먹어봤습니다. 내용물만 봐도 정성스럽게 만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이거 하, 진짜 이게 이게 이 집의 별미인데요. 바로 수제 햄버거입니다. 어릴 적에 먹었던 햄버거 맛입니다. 그 마요네즈와 케찹이 들어가 있는 멕시칸 햄버거 같은 그, 어, 그런 추억을 소환하는 맛이라고나 할까요? 여튼 요거 진짜 별미였습니다. 이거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.